불교 대각교단은 17일 오전 용성조사 사바강단과 봉암개사의 성도 다례법회를 열고 두 노스님의 위덕을 기리고 유훈을 되새겼습니다. 충북 진천 두타산 원융호국사에서 봉행된 이날 다례대전에는 대각교단 총재이자 세계 불교 초대교황인 석가산 성하를 비롯해 문도 큰 스님과 신도 등 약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조선 독립과 불교 혁신을 추구한 용성조사는 만해 한용운 선사와 함께 민족대표 33인의 한 분으로 활동했으며 외색 불교에 맞서 전통 불교를 수호하며 한국 근대 불교를 이끈 큰 스승으로 사바강단 157주기를 맞았습니다. 용성조사는 우리나라가 경술국치로 나라를 빼앗기자 일제의 압제로부터 해방하는 것이 중생구제라고 판단해 불교의 대중화를 위해 서울의 중심인 종로에 포교당을 짓고 대각사를 창건해 48세부터 77세 열반에 들 때까지 이곳에서 민족 해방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세계 불교 초대 교황 석가산 성하의 스승인 봉암개사 역시 일제강점기 시절 용성조사가 설립한 서울 대각사와 화과원의 주지로 있을 당시 중국에 있는 임시정부 김구 주석에게 독립자금을 조성해 후원하는 등 독립해방운동의 씨앗이 됐습니다.
함양
특히 기사년 11월 3일 통학열차를 이용하는 한국인 학생과 일본인 학생의 마찰에서 촉발한 전라남도 광주 학생의거운동을 주도해 학생 독립운동의 선구자 역할을 했으며 이후 해인사, 금강산 마하연 등에서 수행과 교학을 펼치며 후학 양성에 큰 족적을 남겼습니다. 금강산 마하연에서 확철대오하며 올해로 82주기를 맞은 봉함 대의 대선사는 중도불이 실천, 해학연수 수행, 자기정화 선행, 요익보은의 전법교화, 상구보리 하화중생 등의 불교 교리와 사상을 널리 전파했습니다.
석가산 성하는 이날 두 노스님을 기리는 법어를 통해 두 분은 조국의 독립은 민중들의 깨침에 있다며 평생을 조국 독립운동 일선에서 민초 대각운동에 몸바치신 근대의 위대한 독립투사들이었다며 특히 교육 포교를 통한 수행으로 전법교화에 앞장선 위대한 종교적 지도자인 봉암개사의 업적은 오늘날까지 많은 불자들 마음속에 큰 가르침을 전해주고 있다고 설파했습니다. 한편 대각교단은 오는 12월 3일 석가산 성하가 세계 최초로 대방광불 화엄경을 세 번 사경한 것을 선양하는 보개 회향대전 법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일반인에게는 화엄경으로 잘 알려진 대방광불 화엄경은 부처님이 보리수 밑에서 얻은 깨달음을 보살들에게 설법한 대승불도 수행방법들이 서술된 불교 최고의 경전이며 보개 회향이란 불가에서 수행 정진하며 쌓은 공덕을 조금도 남김없이 중생의 행복과 평화를 위해 기부하는 것을 뜻합니다. 국내보다 해외 불교계에서 더욱 존경받는 인물로 추대받고 있는 석가산 성하는 세계 각국 고승 33인의 추천을 받아 세계 불교 승가재단으로부터 지난 2019년 12월 3일 부처님 탄생지 룸비니 동산의 세계 불교 대관대전에서 세계 불교 초대 교황으로 추대됐습니다. 각국 고유 불교의식으로 순차적으로 진행된 이날 대관식 법회는 1000여 명의 불자들을 비롯해 힌두교, 무슬림, 천주교 종교 지도자 등 세계 각국 대표 500여 스님들이 참석해 석가산 성하의 세계 불교 초대 교황 추대를 축하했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종교와 사상이 각각 다르더라도 우리는 하나의 같은 인류입니다. 우리는 하나의 불자입니다.
석가산 성하는 세계 최초 대방광불 화엄경 1차 사경 때는 두문불출, 정자불화와 1자 1배 3층을 원칙으로 수행의 길을 걸어 345일 만에 회향했고 지난 2017년 두 번째 사경에 이어 마침내 올해 세 번째 대방광불 화엄경 80권 사경 정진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특히 사경시 회향계 250여 수를 포함한 발원문, 맥원 모두를 7원 전구 형식으로 지어 후학들의 수행 지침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우리 스님께서는 역사적으로 우리나라의 호국불교 하면은 서산 스님, 근대에는 용성 스님, 한용운 스님 그러는데 이 두 분, 한용운 스님은 3.1 독립운동을 하셨고 나의 스승 되시는 봉황 큰 스님께서는 저 광주에 가면은 동문교 다리 밑에서 옛날에는 그거를 가리방이라고 하는데 지금 필경이라고 이제 없어졌지만 그거를 경문을 써가지고 광주 학생 독립운동을 일으키셨던 스님이요, 나이 33세에 이 나라 한국 불교의 고승들 가운데 세 번째이시던 스님이요, 대학자요, 대선시식입니다. 참 우리 스님은 인과를 중시하게 여겨요. 그러시는데 우리 스님께서는 평소에 벌레 한 마리도 못 죽이게 합니다. 그래 벌레가 방에 돌아다니면은 그거를 날 보고 쓸어서 바깥에다 내버리라고 그래요. 일생을 사시면서 주지 월급을 3,000원씩 했어요. 그리고 주지 월급 이외에는 돈을 10원 한 장 쓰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 스님께서 나를 심부름 시키면은 부산에 한번 가게 되면은 그 왕복 교통비, 숙박비, 음식비 있는데 버스비까지 전부 <laughs> 계산해서 1원 한 장도 남을 수가 없겠군이 하시고 부처님의 재물을 정재라고 해서 소중히 여기시던 분입니다. 이런 스님이 저희 스님입니다. 내가 저 대만에 계시는 명부 스님이라고 하는 스님이 계십니다. 그 스님이 대만 스님네들 50여 명을 거느리고서 부처님 성지를 다니시는데 49인과 가이드가 저리 가고 있는데 당신은 이상하게 이쪽으로 와요. 그래서 갔더니 그러니까 혼자 간 거야. 갔더니 저짝 큰 바위 밑에서 노스님이 손을 까닥까닥 해가면서 오라고 그래. 갔더니 말귀를 알아듣겠어. 그 스님이 말씀하셨는데 내가 120살이다.
내가 조금 있으면 열반할 텐데 내가 지금 천령전골이 어제 완성됐다. 천령전골이란 어떤 것이냐? 스님 한 분이 40년 이상 수행해가지고 열반의 직전에 상자한테 얘기를 하기를, 제자한테 얘기를, 내가 세상 떠나면 이 머리뼈를 파해가지고 정수리뼈로 염주를 만들어라. 그래서 이 염주를 친견하는 사람에게 한 가지 소원이 성취되고 이 염주를 소장하게 하는 사람에게 한 가지 소원이 성취되라 하시고서 열반에 들었어요. 그러면 그것이 스님 내가 오늘 세상 떠나면 내일 떠나고 모레 떠나고 하는 게 아니니까 어떤 때는 10년 걸리고 20년 걸리고 그렇게 하면서 세상을 떠나시는 거예요. 그 또 세상 떠난다고 해서 자기 머리 파해가지고 염주 만들려고 하니까 그렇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2000년을 거쳐서 이 염주 108염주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완성됐는데 내가 스님에게 전해주니 스님은 이 염주를 가지고서 돌아가서 20년 후에 이날 이 시간에 스님한테 오는 사람에게 이거를 전해서 세계 불교를 위해서 큰 일을 하도록 해라 하신 거예요. 스님이 그냥 그거 염주를 받는데 소름이 끼쳤어. 그래 그 염주를 가지고 대만의 무봉에 있는 호국성사에서 가셨는데 첫 번에는 도대체 궁금해요. 20년 후에 누가 오실 건가 걱정이 많이 되고 그래서 공부가 안 되고 수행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접어놓았어. 접어놓고 있는데 한 17년 정도 되니까 또 궁금한 거야. 첫 번에 생각하기를 그때 스님이 나이가 60이 조금 넘었는데 아 내가 20년 후에 이걸 전해줘야 하니까 80까지는 무사히 살겠구나 그런 생각까지 하셨다는 거예요. 그날 그 시간 무봉 호국사에 따이중 무봉 호국사에 정문 앞에 목욕재계하고 가사장삼하고 딱 기다리는 거야. 근데 그 시간 딱 되니까 차 한 대가 싹 들어오더라는 거야. 근데 차에서 내렸는데 내가 내린 거야. 노스님이 눈물을 쭉 흘리고 나를 붙잡고 짜산 따와서 하는 거야. 이 노스님이 세상 떠나려고 이러시는가 하고 걱정이 돼가지고 아, 노아스 윌슨마 왜 이러시는가 하고 물었더니 안에 들어가자고 하더니 상자를 열고서 날 보고 절을 세 번 하라고 그래. 그래 내가 절을 세 번을 했어. 하고 났더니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내가 스님에게 이것을 전해주니 세계 불교를 위해서 108가지 큰 일을 하시라고 하는 거야.
아니, 이걸 받고 나니까 내가 감당을 못하겠어. 내가 어떻게 세계 불교를 108가지를 하겠는가? 지금까지 내가 남방불교를 우리나라에 모셔온 거, 기타 각 나라에 돌아다니면 부처님 점하는 거, 내가 국가적으로 국내적으로 큰 일을 많이 한 건 사실이야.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서원을 세워가지고 내가 대방광 내에겐 힘이 없다. 대방광불 화엄경을 사경해서 저 제석천왕을 비롯한 모든 104위가 옹호하고 제불 제보살들이 찬탄해야만이 내가 세계불교를 위해서 108가지를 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스리랑카에서는 상계종파가 총연합해서 성인 칭호를 저 스리랑카 불치사에서 나에게 성인 칭호를 주는 거야. 그러더니 세계불교 승가회에서는 또 나를 갖다가 턱하니 전계법왕하고 삼장법사를 줘. 그래서 내가 이거 이렇게 해주면 안 되겠다. 세계불교를 위해서 일을 하려면 경제적인 것도 있어야 되겠고, 또 내가 부처님 뒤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겠다 했더니, 이번에는 네팔에서 각 나라 고승들이 모여서 회의를 해가지고 나를 교황으로, 초대 교황으로 추대했다는 거야. 이제부터는 일을 제대로 하라고 하는 모양이시다가 시다 해가지고, 그래 날 보고 승낙서를 보내라 해서 내가 승낙서를 보내고 부처님 탄생 성지 룸비니 가서 교황이라는 감투를 내가 쓴 거요. 그럼 내가 이 교황 감투를 왜 썼느냐? 직위에 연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일을 하기 위한 것이다, 이런 얘기야. 내 개인의 이름으로 내가 상대하시던 노스님들은 지금부터 20년 전, 30년 전 노스님들은 전부 다 세상 떠나버리고 그 손자 상자들이 지금 각 나라의 전수 불교계를 이끄는 영수가 됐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나는 사실상 그 손자 되시는 스님네들이 나보다 나이가 많을 수가 있지. 나는 나이 20 끄트머리 30대 초반서부터 애국 다닐 때 그 스님들은 60, 70이 되신 노스님들이니까 그 제자들이 나보다 나이가 더 많아요. 그 대표적인 분이 대만의 백성 스님이 계셨는데, 백성 스님의 제자가 누구냐? 정심 스님이에요. 정심 스님이 누구냐?
세계 화승의 회장이시며 대만 불교의 회장이시고 선지식이요. 대율사고. 근데 이 스님 세상 떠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존경하던 스님의 제자가 나보다 나이가 더 많아가지고 이미 영순으로 다 세상을 떠나고 그 제자들이 또 하고 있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뭐냐? 세계 각국에 있는 대장경이 천수, 한국에는 고려대장경, 일본은 신수대장경, 중국은 중화대장경, 미얀마 대장경, 스리랑카 대장경, 각 나라 대장경이 있는데 지금까지 경전 결집한 것이 6번을 했는데 4번은 라마불교인 인도에서 했고 2번은 데라바다 부티즘이 있는 미얀마에서 했다 이런 얘기야. 그런데 라마불교 할 때는 라마승들만 모였고 데라바다 불교에서 할 때는 데라바다 불교 승려들만 모여서 경전 결집을 했다 이게. 내가 세계불교 초대 교황이 됐으니 각 나라 스님들 초청하기가 훨씬 유리해졌다 이런 얘기야. 개인 석가산 이름으로 초청하는 것보다는 세계불교 교황이라는 이름으로 각 나라의 고승을 초청해서 세계 각국 대장경을 다 갖다 놓고, 일본은 신수대장경을 만들 때 100년 동안을 1년에 100명씩 보내가지고 산시그라트 파리어를 공부해가지고 100년을 거쳐서 신수대장경을 만들었어. 내가 다 못하면 여기 계신 내 제자 스님들이 다 하면 돼. 시작은 내가 해야 되겠다 이게요. 그래서 신수대장경에 빠진 것, 고려대장경에서 빠진 것, 다른 데서 빠진 것을 전수 보충을 해서 21세기 세계불교 대장경을 만들겠다는 게 내 소원이에요. 그 소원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경전 결집도량이 필요해. 그래서 오늘 경전 결집 발언대법회를 하기로 했는데 12월 3일 날 그 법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명실공히 21세기 후반기 인간 부재론과 의식을 잃은 세대, 지표를 상실한 역사, 탈출구가 막혀 질식 같은 현대 기성구조에 세계의 석학인 야스퍼스 하르 비롯해서 세계의 석학들이 이제는 탈출구가 막혔다고 했다.
21세기 미래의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부처님 대장경을, 부처님 말씀을 하나로 만들자 이게. 파리어든 산스크리트든 중국어든 한국어든 일본어로 되어 있는 각 나라의 대장경을 다 모아서 하나의 대장경으로 출간해서 21세기의 새로운 지표를 제시하고 탈출구를 제시하고 평화로운 피스 로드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스리랑카에서는 성인의 칭호를 받았고 세계불교 승가에서는 전계 법안과 삼장법사를 받았고 미국 허리우드 오스카 갈라 파티에 참석했을 때는 나를 초청할 때 Walking Buddha Little Buddha로 초청해서 나는 거기에서 허리우드에 있는 많은 유명한 배우들에게 배우들을 제자로 삼았고 거기에서 피스 로드에 대해서 나는 법문을 했습니다. 이제는 세계불교 초대 교황으로서 세계불교가 하나로 되는 길, 그래서 함께 인류와 중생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일을 하겠다. 그러기 위해서 경전결집도 해야 되고 경전결집 도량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첫 번째, 사경이라는 것. 그냥 글로 읽는 것보다 한자 한자 쓰면서 한 획 한 획 쓰면서 아미타불, 대방광불, 화엄경, 화엄성중을 찾으니 기도가 되고, 저거는 누가 대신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자를 빼놓으면 한 획을 빼면 한 글자가 틀리고, 한 획과 한 획 한 획이 모여서 한 글자를 이루고, 한 글자와 한 글자가 이뤄서 한 문장을 이루고, 한 문장과 한 문장이 이루어서 하나의 한 권의 경전이 탄생하는 겁니다. 이거는 인욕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몸서리 치고 참으로 드러눕고 싶고 힘들고 다리가 퉁퉁 붓고 그래도 해야 합니다. 그게 사경입니다. 한자 한자 쓰면서 비로자나 부처님을 생각하고 비로자나 부처님의 성애를 생각하고 이 모든 공덕을 일체중생에게 회향하겠다는 대원력, 이 사경을 허무로 말미암아서 나는 경전결집을 해야 되고 세계불교를 하나로 만들어야 되고 피스 로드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다는 생각으로서 사경을 했고, 그 사경을 오늘 하기로 한 것을 회향법회를 12월 3일 대구 우리 청장님께서 대구의 그 장소를 선정해가지고 거기에서 많은 세계 각국의 스님과 많은 불제자가 모여서 이와 같은 경전 결집 발원대회를 열고 힘이 주어지는 빠른 시간 안에 세계 각국의 고승 2568명의 승려를 각 나라에서 초청을 해서 내 생각이라면은 그 스타트를 나의 조국 대한민국에서 스타트를 해서 이북을 거쳐서 중국을 거쳐서 그래가지고 부처님 탄생지 있는 저 룸비니 공원에서 스타트하겠다. 경전 결집을 입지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입지하기 위해서 서원을 세우는 법회가 12월 3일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이 나라 정부나 그들이 진정으로 남북 통일을 원하고 세계 평화를 원한다면 나에게 허락을 해줘야 됩니다. 나는 2568명이나 되시는 세계 각국의 고승과 세계의 매스콘과 그리고 함께 하고자 하는 불자들과 함께 여기서 평양으로 가서 금강산과 혹은 우리 스님이 뭐 했던 마하연과 묘향산과 평양에서 경전 결집에 대한 기도를 하고 중국을 거쳐서 그래서 그야말로 비단길을 거쳐가지고 네팔에 들어가서 부처님 성지인 거기에서 경전 결집 선언을 하고 그때부터 세계 각국의 석학들이 한데 모아서 파리어, 산스크리트 각 나라 국가의 언어들을 한데 모아서 경전 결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서원 대법회가 바로 12월 3일이라는 겁니다.